자, 그 다음 뉴스가 굉장히 또 여러분들 오늘 아주 의혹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 목선과 관련돼서, 북한 목선이죠. 이 목선, 이 간첩선과 관련돼서 경계근무를 쓰던 이 군인이 휴가를 나와서 자살을 했는데 이게 타살이냐 자살이냐 이 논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보도하겠습니다.
어제 23사단 경계 책임 삼척항에 대한 경계 책임을 맡고 있는 23사단 소속의 일병이 서울 원효대교에서 한강에 투신 자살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보도를 드리기에 앞서서 좀 다른 보도를 먼저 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자료를 한번 보시면요.
네. 예.
삼척항 인근이라는 표현 저희가 계속 보도를 해드렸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런데 합참 공보실장이 언론 대응 지침을 썼고요. 6월 17일에. 그때 삼척항 인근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정경두 국방장관과 박한기 합참의장에게 보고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사실상 삼척항 인근이라는 표현을 승인했다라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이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거짓말, 과장, 축소, 은폐, 이게 지속적으로 돼온 상황에서 삼척 목선의 경계 책임이 있는 23사단 일병이 한강에서 투신을 했습니다.
은폐.
그런데 어제 투신을 했는데요. 사실 이 사람은 당일에 6월 15일 당일에 북한 목선 사건이 발생한 삼척항 소초 상황병으로 복무했다고 합니다. 상황병으로 복무를 했고요.
예.
오후에는 초소 근무도 나갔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내용이 있습니다. 국방부 관계자가 합동조사단이 조사하던 당일 6월 24일에는 휴가를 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조사단 조사를 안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조사를 해야 되는데 휴가를 갔다. 이게 이상해요.
이상해요.
이 사람은 당연히 여러분들 조사를 받아야 되거든요. 이 조사 받아야 될 그 어떤 명단에 분명히 올라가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 그 당일에 휴가를 갔다. 그걸 문제 제기를 안 했다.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휴가는 아시겠지만 뭐 좀 평시에는 그냥 갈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중대한 사안이 터지면요, 외출 외박이 금지되는 게 군대의 보통 관례 아닙니까?
그쵸.
근데 이 상황에 조사단이 와서 조사를 하는데 휴가를 간다? 이 사람이 뭔가 큰 거를 알고 있다는 거 아닐까요? 이 사람 입에서 뭐가 나오면 큰 일이 터지는 거 아닐까?
거기에 한술 더해서요. 지금 어제도 휴가가 됐든 외박이 됐든 어떤 일로 서울까지 왔다는 거 아닙니까?
예.
삼척에서 서울까지 와 있던 거예요. 현역 일병이.
그러니까 이거 휴가라고 볼 수 있, 또 휴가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또 휴가예요.
예.
그러면은 지금 한 달도 안 된 상황에서, 그렇죠.
탈영은 아닐 거 아니겠습니까?
탈영이라는 보도가 안 나왔으니까요.
예.
그럼 한 달도 안 되는 상황에서 또 휴가를 나왔어요. 사실 다 군복무 해보셔서 알지만은 뭐 공군이었다면 좀 뭐 한 달마다 뭐 외출이 나온다는 얘기가 있으니까요. 근데 우리 육군들 다 보면은 한 달도 안 돼서 또 휴가를 나옵니까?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사실 삼척 목선 때문에 23사단의 사단장이 징계위원회에 회부가 됐고 23사단의 상급 부대인 8군단장이 보직해임된 상황에서 또 해당 부대에 있던 상황병이 또 휴가를 나온다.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또 의혹이 제기되는 게요.
예.
이 사람이 투신을 한 지점이 원효대교입니다.
예, 한번 볼까요?
원효대교, 예, 지도를 한번 보시죠. 원효대교에서 투신을 하게 되는데요. 원효대교에서 가장 가까운 병원은 아주 가까워요. 바로 여의도 성모병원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엎어져도 코달대입니다.
예.
그런데 이 사람이 심폐소생술을 한 곳은 여의도 성모병원이 아니라 한강 성심병원, 그러니까 영등포에 있는 꽤 먼 거리에 있는 한강 성심병원이에요.
몇 시죠?
어제 9시 40분경에 투신을 했습니다.
자, 보면요. 바로 그냥 가면 여의도 성모병원에 갈 수 있는데 9시면 그때까지도 차가 있어서 길이 막힐 거란 말이에요. 굳이 꾸불꾸불 돌아서 한강 성심병원까지 갈 이유가 뭘까? 이게 궁금하죠.
사실 이거는 정말 추측밖에 불가능한 수준 아니겠습니까?
네.
굳이 여의도라는 데가 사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바쁜 곳 아닙니까?
네.
정치의 1번지, 금융의 1번지입니다. 그런데 그거를 여의도를 가로질러서 한강성심병원을 왜 가는지, 여의도 성모병원은 왜 한강에서 건져냈으면 강변 고수부지까지 왔지 않겠습니까?
네.
거기서 들쳐업고 뛰어도 이거는 한 200~300m밖에 안 되는 거리란 말이에요.
예.
이거를 왜 굳이 한강성심병원으로 갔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솔직히.
예, 물론 제가 생각할 땐 그렇습니다. 이게 응급실이라는 건 그렇지 않습니까? 가장 생명이 위독한 사람에게 치료의 우선권을 부여하는 게 응급실이거든요. 먼저 온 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생명을 총각을 다투는 상황이면 가까운 병원 응급실에 가서 들어가면 바로 집중 치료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조치를 받을 수 있게끔.
그렇기 때문에 여의도 성모병원에 뭐 환자가 많아서 못 갔다 뭐 이런 핑계를 나중에 댈 수도 있는데 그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숨이 막 꼴딱꼴딱 하는 사람이 우선순위인데 그런 게 바로 응급실인데 안 갔다. 이거는 분명히 뭐 누가 지시했는지 혹은 누가 데리고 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건 무조건 잘못된 거다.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뭐 추가적으로 조사를 계속 해보겠지만 어쨌든 간에 원효대교에서 투신한 사람이 한강성심병원에 간 거는 여의도 성모병원을 갔으면 살았을 수도 있다. 저 이렇게 좀 보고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분명히 확인을 해봐야 될 상황이고 여기에 절차적으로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이건 어떻게 보면 국가에 의한 살인이라고 그렇게도 볼 수 있는 건 아닌가. 예, 전 그렇게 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하여튼 뭐 국가의 살인이든 뭐든 말이죠. 이게 사건 자체가 굉장히 의심스럽다는 거죠.
석연치 않아요.
예. 지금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합참이 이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서 방문을 했는데 가장 중요한 병사가 그 당시에 휴가를 갔다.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이렇게 한강에 또 휴가를 나와서 투신 자살을 했다. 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이 조사받는 과정에서 무슨 압력을 받았다거나, 뭐 예를 들어서 뭐 고문을 받았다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지 않겠습니까? 조사를 안 받았어요. 근데 왜 이렇게 고통스러워했을까?
뭔가 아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사실 이 사람이 당일에 조사를 안 받았지 않습니까? 사실 조사를 받고 안 받고는 또 누가 결정을 할까요?
네.
그리고 당일에 다들 조사를 받을 거 아니에요. 그 위부터 아래까지 간부들이, 모든 간부들이 다 조사를 받으러 가는 와중에서 너는 휴가 가. 이거는 정말 이해가 안 되고, 사실 조사단도 명단을 받아보면은 당일에 상황병 근무를 섰던 사람이 있으면은 왜 이 사람이 조사를 오늘 안 받고 휴가를 나갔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휴가를 갔더라도 다시 재차 조사를 받는 게 정상적일 것 같은데 굳이 이 사람을 말하자면 일종의 빼돌린 게 아니냐라는 의혹도 충분히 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이런 사람을 다시 또 휴가를 내보냈는데 그러면은 부대 내에서 이럴 수는 있어요. 부대 내에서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을 수는 있거든요. 막 부대가 풍비박산 거의 직전이에요. 사실은 23사단은 조만간 해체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 8군단과 23사단은요. 남북 평화 모드에 맞춰가지고 소위 말하는 국방개혁 2.0이라는 이름으로 부대가 해체가 되도록 예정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대가 해체가 되도록 놔둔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동해안의 경비를 이제 완전히 사라지게 한다는 거고요. 이 사람들 얘기는 뭐 CCTV나 전자장비로, 그러니까 예전식으로 보초가 서는 것이 아니라 이런 전자장비로 하겠다라는 건데요. 그게 사실 어디까지나 사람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고 기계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가능한 거를 기계로 돌리겠다는 것이 지금 문재인 정권의 생각이고요. 그러다 보니 23사단은 사실 해체가 예정돼 있던 부대고요. 그런 부대에서 사건이 났는데 여러 분야 사계에서 지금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23사단 해체는 잘못된 거라는 의견들이 지금 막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국경을 열어주기 위해서는, 바다의 경계를 약화시키기 위해서는 어쨌든 23사단을 해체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뭔가 비밀을 알고 있다거나 뭔가 사실과 다른 내용을 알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23사단의 해체를 막고 그 다음에 동해 경비, 그 다음에 국방 안보를 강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는 어떤 일반 애국 시민들의 생각으로 가는 방향으로 가게 된다면은 그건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큰 그림과 달라지게 되겠죠.
뭘 갖다 들이밀어도 수상한 상황이에요. 예. 이 병사가 왜 자살을 했을까? 뭔가 본 게 아닌가? 압력을 받은 게 아닌가? 그날 당일에 뭔가 이 사람이 본 그 내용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 아닌가?
저는 충분히 그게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국방부에서도 여러 번 밝혔듯이 병사에 대한 책임은 절대 묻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병사들에게는 그냥 사실관계 조사만 하고 아무런 징계나 이런 게 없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부대가 풍비박산 났다라는 표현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렇지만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부대가 분위기 안 좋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징계는 없고 그냥 잘못한 거에서 아마 자숙하는 정도로 지금 조용히 넘어갈 텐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입막음을 위해서 휴가를 좀 많이 내보내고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서 뭔가 말이 안 되는 얘기가 뭐 기자들한테 뭐 흘러나온다거나 이렇게 될 경우에는 뒷감당이 더 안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되게 쉬쉬하는 상황이었을 거예요. 부대 안에서는. 그런데 휴가를 나와서 이렇게 석연치 않게 그랬다? 만약 이게 뭐 자기가 처벌받는 게 두려워서 신변을 비관해서 자살한 거다, 뭐 이렇다면은 좀 이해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처벌을 아예 안 한다고 국방부에서 대놓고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무슨 뭐 영창을 보낸다거나 아니면은 뭐 군 법원에 뭐 재판에 회부된다거나 이럴 경우에는 그게 더 큰 파장이 나기 때문에 절대로 징계를 못 할 거예요. 뭐 군기교육대라든지 아니면 뭐 휴가 제한이라든지 이런 것도 없을 겁니다. 절대 하기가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살했다. 너무 석연치가 않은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개인사가 있을 수도 있겠는데 뭐 그거는 이제 추후에 조사 결과 나오겠지만, 근데 개인사가 있다고 보기도 좀 어렵지 않나.
너무 석연치가 않아요.
네.
자, 유동균 기자. 이 병사가 그날 현장에서 무엇을 봤다. 그것이 굉장히 정권의 큰 치명타나 군의 큰 치명타가 될 거다. 어떤 거로 예상합니까?
보고 자체가 틀려 먹었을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사실은 지금 이 군과 경찰에서 특히 군에서 지금 주장했던 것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허위인 것이 계속 드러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도대체 어디까지가 가짜고 어디까지가 진실인지를 지금 분간할 수가 없는 지경까지 이르는데, 만약에 상황병이라면은 모르긴 몰라도 그 상황에 대해서 가장 가까운 관점에서 보고 있는 인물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건데, 휴가를 이렇게 자주 내보낸 것도 석연치 않을 뿐더러 만약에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죠. 내가 하는 거는 이런 건데 왜 지금 왜 밖에서 나오는 보도는 왜 저런 식으로 나오지?
그러니까 이 병사가 거짓말을 못하는 것 같아요.
라는 그런 의혹을 제기할 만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저희가요, 뭐 타살설 막 이런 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뭐 누가 남을 누가 누굴 죽였다 뭐 이런 지금 말도 안 되는 뭐 말이 될 수도 있는지 안 되는지도 또 가봐야겠습니다만은 저희가 그런 요지로 지금 이렇게 보도를 한 게 아니라요.
네. 의심스럽다.
네, 저희가 뭐 자극성 있게 보도를 하려는 그런 것이 아니라 뭔가 하여튼 뭐 안 맞지 않습니까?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하는데 도대체 뭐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는지, 아니 본인이 지금 처벌을 받거나 지금 그런 상황도 아닌데 왜 본인이 그 감당을, 왜 본인이 책임을 졌는지 그거를 저희가 좀 의혹을 제기한 겁니다.
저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날 이 북한 목선 들어오는 걸 봤어. 저걸 잡아야 됩니다. 그랬더니 누군가가 그냥 놔둬라. 놔두라고 그래서 놔뒀지 않습니까? 간첩인지 다 의심되는데 놔둬라. 뭔가 그런 게 아닌가. 그게 폭로될까 봐. 예? 뭔가 묵인한 상황. 간첩선을 다 봤는데 병사들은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상부에서 묵인한 상황이 있던 게 아닌가 그런 의심까지 듭니다.
그런 가능성도 뭐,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게 노무현 정부 시절에 있었던 530 GP의
530 GP.
아, 네.
시즌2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때도 되게 석연치 않지 않습니까?
그것도 사실.
그리고 그 GP에 있었던 병사들이 조기 전역을 하고 국가유공자가 된, 이런 말이 안 돼요. 왜냐면은 그 고참들의 괴롭힘에 의해서 김동민 일병이 총을 쏘고 수류탄을 깠는데 그 같이 있던 고참들이 국가유공자가 된다?
네.
석연치 않은데 아마 제가 봤을 때 23사단 여기에 근무했던 병사들이 전역 후에 국가유공자 지정이 될 가능성도 있다고 보거든요. 석연치 않게.
석연치 않게.